이리오너라 이리온.
이리오너라 이리온. 몇 회죠 우리가?
구십이 회입니다.
예, 구십이 회인데 앞에 우리 새로 합류하신 김세련 애널리스트가 와 계십니다. 근데 굉장히 얼떨떨한 표정이에요.
네.
지금 갑자기 들어오라고더니 <laughs> 녹음한다고 하니까 그냥 우리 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자료 갖고 그냥 편하게 하시면 되고, 정말 뭐 개인 표현이 그렇지만 모시고 오려고 되게 제가 노력했던
네.
아, 예.
애널리스트고 자료도 정말 깔끔하게 잘 쓰셔가지고 제가 원래 자료 나오기 전에 첫 자료는 대강 궁금해가지고 한번 쭉 보는데 내가 보고 나서 바로 버인부 가가지고 야 이거 진짜 깔끔하다.
감사합니다.
그냥, 그냥 성격도 깔끔하신 것 같고 이름도 이름대로 굉장히 세련되신 분입니다. 너무 아재 개그였다. <laughs> 미안하다. <laughs> 그래서 우리 하여튼 저도 어, 이번 주가 좀 약간 뭐 쉬어가는 주여서 자주 안 올렸는데 오늘 이 자료는 상당히 기대되는 자료입니다. 그러니까 주말에도 많이 들어보시고 궁금하신 거 앞으로 이제 건설도 저희가 다양하게 그 애널리스트 분석 자료를 낼 계획이니까요.
네.
좀 관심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윤센 인조입니다.
네, 이베스트 건설 새로 맡게 된 김세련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리온에서 그 댓글 담당하고 있는 프로 댓글러 염승환 차장이고요. 그 이제 오늘 이제 구십이 회인데 저희가 그 저번에 그 과포자를 위한 이제 바이오 기초 세미나 최석원 연구원이 올려줬잖아요. 근데 이제 좀 아쉬운 게 좀 팟빵에도 댓글 좀 많이 달아주시면 좋겠는데 유튜브에 댓글이 좀 많이 달리셨더라고요.
예. 아, 많이 달려.
아무래도 예, 유튜브에는 예, 저도 하나 달아놨고요.
아, 유튜브에 많이 잘 안 보니까는.
<laughs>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제목도 괜찮았다. 뭐 과포자라는 게 좀 의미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그 이, 많은 분들이 이거 좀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답변을 해드렸는데 그 씨알에 대해서 이게 cost reduction이 맞는 거죠, 그 단가에는.
음, 맞죠.
근데 이거를 뭐 굳이 그러니까 이런, 이런 표현을 왜 쓰는지, 그리고 이걸 하게 되면 진짜 부품사들한테 정말 큰 악재인지 이런 것들 좀 질문하셨는데, 예,
예. 항상 씨알을 하는데 그 범위를 갖고 하는 거 제가 담, 센터 담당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아마 아이티 관련해서 얘기를 했던 걸로 알고 있고, 그거는 뭐 그런 우려가 있었죠.
예, 아이티, 예,
이제 그만큼 할 것이냐.
예,
왜냐면 막 씨알이라는 건 마냥 마진 아무것도 없이 막 다 씨알 때려버리면 기업이 적자나면 그 공생관계 안 되잖아요.
네, 그죠.
그런 건 너무 오버들 하는 거고 아마 방송에서 저희가 다뤘는데 그렇게 하기 쉽지 않다는 걸 말씀드렸던 거죠.
예, 예, 음, 네, 알겠습니다.
근데 오히려 아이티 쪽은 그래서 캐파 증설이 좀 늦춰졌을 때 어떤 장비 같은 데 영향이 올 수도 있고 뭐 대체 가능성 뭐 이거 여러 가지 복합적인 거니까 그거는 저희가 이전에도 많이 얘기했었는데 쭉 들어보시다 보면 녹아내리는 거고, 또 그런 용어 왜 쓰냐 물어보시는데 이런 거 어떨까요?
네, 네,
우리가 보통 쓰는 용어들이 있는데 용어를 갖다 굳이 다 풀었을 수는 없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일본과 최근에 굉장히 어떤 일본을 극일하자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일본이 굉장히 대단한 점 중에 하나라 보는 거는 일본은 많은 언어를 자체 언어로 그냥 그, 그 흡수해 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외래어 같은 것들도 그냥 영어를 자체를 자기식으로 표현을 바꿔서 언어를 가져오죠. 이게 언어, 언어가 그만큼 늘어난 만큼 확장되는 거거든요. 그 사고의 범위가. 그래서 뭐 씨알 같은 경우에도 아, 이거 갖다 간단하게 말하기 편하잖아요. 그냥 예를 들어서 뭐 비용, 이거 어떻게 표현하기가 좀 그렇거든요. 이게 그냥 씨알 해놓으면 이게 글로벌하게 다 쓰는 어떤 금융 용어니까 그냥 그 정도로 이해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왜 리서치 <clears throat> 애널리스트 왜 용어를 갖다 어렵게 쓰냐 하는데 어떤 분야든지 용어라는 건 약간 약어나 그런 용어들이 있고 그걸 이해해 두시면 좋은데 지나치게 우리는 좀 친절하게 가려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모든 용어를 풀었으면 반대로 말하면 그 용어를 만약에 딴 데서 아무도 안 쓰는데 우리끼리 그러면 우리는 비용 축소 물론 맞죠 그것도 뭐 근데 이게 약간 씨알이 갖는 의미랑 뭐 당 뭐 비용 축소 이거 약간 느낌 예 약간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정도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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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알겠습니다.
뭐 이런 거보다 오늘 외로운 승자. 어, 근데 뭐 사실 cyclical 주식들 얘기하면 참 흥미들 적은데 섹션을 참 잘 나눠서 한 것 같아요. 다양한 분야를 엎었어요. 부동산도 한번 짚었고 대북 이슈도 한번 짚었고 EPC 사이클도 짚었고. 근데 하여튼 가치부터 시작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처음에 book value를 얘기해 준 게 그 부분 같아요. 근데 일단 궁금한 거는 cyclical의 북을 얼마나 신뢰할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을 내가 하고 싶은데 한번 시작하시죠. 그냥 편하게 하시면 돼요. 네.
네, 일단 자료가 외로운 승자로 지은 이유 중에 하나도 만약에 제가 한 이 주 정도 빨리 자료를 썼으면은 overweight call을 못 드렸을 것 같아요. 아마 뉴트럴로 섹터를 보자라고 얘기했을 것 같은데
음.
음.
그 이 주 준비하는 상간에 주가가 십오 퍼센트가 밀렸어요. 이제 김현미 국토부 장관이 뭐 민간주택에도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센티적으로 지금 너무 많이 주가가 빠졌고 건설이 지금 forward 피비알 기준으로 한 영 점 육 배 정도 받고 있거든요.
음.
근데 이제 영 점 육 배면 예전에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이천십삼 년도에 GS건설, 그다음에 뭐 삼성엔지니어링 이런 종목들이 조단위 적자를 볼 거의 그 정도까지 주가가 많이 밀려있는 상황입니다.
음.
그래서 일단은 모멘텀이 아주 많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주가가 너무 과매도 구간에 들어와서 좀 재미없는 overweight call 드리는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네.
하여튼 overweight네. 업종은. 예.
그래서 일단은 overweight call을 드리려면 지금이 bottom이다. 그러니까 rock bottom에 대한 어떤 conviction이 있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근거를 이제 book value를 좀 말씀드리면서 설명해 보도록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십 페이지 그림 봐주시면은 그림 일 번에 이게 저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부동산 피에프 대출 구조가 이렇게 생긴 거거든요. 이제 시행사가, 어, 대출을 직접 일으키는 그런 구조인데 사실 프로젝트 파이낸싱은 엄청 선진적인 금융 기법이에요. 이를테면 뭐 주담대처럼 담보를 잡는 것도 아니고 신용대출처럼 신용을 분석하는 것도 아니고 이 피에프는 이 사업지에서 발생할 현금 흐름을 합리적으로 추정을 해서 그거에 대해서 대출을 일으키는 엄청 선진 금융 기법인데 이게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에 왜 들어왔냐면 사실 우리나라 건설 섹터는 정경유착이 엄청 강한 섹터예요. 그래서 건설사가 직접 대출을 일으켜서 사실은 사업 주인이지만 대출 일으키면 재무제표도 좀 안 좋아지고 하다 보니까 건설사 출신의 임원분들이 나와서 뭐 페이퍼 컴퍼니격의 시행사를 설립을 하게 되고, 그래서 시행사가 대출을 일으키는.
조심스러운 단어인데 페이퍼 컴퍼니.
<laughs> 네, 뭐 아, 역사가 그렇습니다.
<laughs> 사실 현실이죠. 예.
뭐 최근은 좀 아니지만 전문 시행사도 최근에 많이 등장을 했는데 과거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출발을 했고 시행사가 대출을 일으키는 직접 주인이다 보니까 건설사 입장에서는 이 대출이 내 장부에 잡히지 않는 뭐 그런 장점도 있겠죠.
맞아요.
그래서 은행 입장에서는 이제 대출을 피에프에 일으켜주긴 하는데 담보물권도 없고 신용도 없으니까 불안하니까 실질적인 사업 주인인 시공사, 건설사가 보증을 서도록 하는 그런 구조가 이제 우리나라 프로젝트 파이낸싱의 좀 대표적인 구조다.
너무 과, 우리나라가 너무 큰 거죠, 이게.
그쵸. 그리고 사실은 어, 다른 나라 같은 경우는 이 사업 유관자인 시공사가 채무 보증을 끼는 경우가 아주 많진 않거든요.
음.
근데 우리나라는 사실은 사업주가 건설사라는 걸 은행에서도 인지를 하니까 건설사가 신용보증을 하도록 하는 게 이제 프로젝트 파이낸싱의 구조다.
음.
즉 건설사는 이걸 통해서 대출을 내 이름으로 안 빌리는 대신에 뭐 사업을 좀 편하게 진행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이거가 이제 장사가 잘 될 때는 문제가 없는데 십일 페이지 가서 봐주시면은 이제 장사가 좀 안 될 때가 이제 문제가 되는 겁니다. 만약에 이제 뭐 땅을 샀는데 장기적으로 부동산 시장이 좀 안 좋을 것 같아서 이 사업지에서 사업을 시작하기가 좀 어려운 경우가 문제가 되는 건데, 그러한 현장들을 아마 뉴스에서 많이 보셨을 미착공 피에프, 그러니까 공사를 시작을 못한 피에프 현장이다 이렇게 부르게 되고요. 이럴 경우는 그림 삼 번 보시는 것처럼 이제 땅을 사고 시행사는 그냥 이자 비용만 그냥 무기한 내면 되는 그런 구조인데, 사실 이게 건설사한테 어떠한 영향을 미치냐면 그림 사 번 보시는 것처럼 지금 건설 공사 계약을 체결한 게 아니기 때문에 손익계산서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습니다. 근데 대신에 시행사는 이 사업지에서 발생하는 어떤 이익으로 이제 영위를 해야 되는 회사인데 이 미착공 피에프가 장기화되다 보면 회사가 디폴트가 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는 거죠.
음, 음, 음.
근데 만약에 시행사가 디폴트가 난다 하면 이 부채에 대한 채무 보증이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다 보니까 이 어마어마한 피에프 부채가 건설사한테 전이될 가능성이 생긴다. 즉 우발 부채가 실현될 리스크가 높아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십이 페이지에 전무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 사실은 건설사 우리가 재무제표 믿을 수 있냐라는 얘기를 하셨는데 이 그림 오 번이 대표적으로 그런 어떤 불확실성을 확대시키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거를 파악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김세련 연구. 어때요?
뭐 장기 대여금 항목으로 잡히는데 저희가 알 수는 없죠.
그러니까 제가 이게 전부터 궁금해서.
네, 왜냐하면 모든 장기 대여금이 다 뭔가 수상하다고 얘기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발, 회계적으로 이걸 딱 발라낼 수가 없는.
발라낼 수는 사실은 없죠.
그치.
왜냐면은 회계적으로 이 장기 대여금은 수상합니다라고 할 수 있는 뭐 규정도 없고.
그러니까
네, 그래서 이제 그림 오 번처럼 건설사 입장에서는 이 시행사가 망하면 안 되는 거죠.
음,
식물인간 상태여도 살아 있어야 되기 때문에 명목적으로.
맞아요. 음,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일을 하냐면 그림처럼 대여금이라는 명분으로 돈을 빌려줘서 시행사가 이자를 내도록 하는.
근데 어찌 보면 실질적으로 이자를 대신 내주는 이런 구조가 상당히 이천십삼 년에는 많았다. 그래서 우리가 건설이 어닝 변동이 심한 cyclical이다 보니까 book value로 valuation 하게 되는데, 이 대여금이라는 것도 결국은 자산의 항목이고, 그럼 이 대여금을 우리가 이런 자산이 많다면 valuation을 줘야 되는 항목이냐에 대한 의문이 생기는 거죠.
그때 어떤 트라우마처럼 도대체 얘네 book value가 뭐냐는 거지. 갑자기 확 변해버리니까 시장, 시장에서는 이제 아까 rock bottom이라는 단어를 저도 오늘 처럼 이럴 때 같이 얘기하는 건데, 야, 건설회사의 rock bottom이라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
그렇죠. 변동도 심하고.
뭐 이런 반론도 나올 수도 있는 게 이것
음.
네네. 그렇죠.
때문인데, 내가 이 얘기를 왜 하시는 줄 알겠어요. 잘 따라오시면 김세련 연구원이 이, 이, 이 의미를 찾기 위해서 되게 앞에서 명확하게 정의를 해줍니다. 예, 계속해 주세요.
네, 그래서 이제 이 대여금이란 자산, 수상한 대여금이 아주 많을 경우는 건설사의 book value 우리가 신뢰하기가 어렵다라는 건데요. 다행스럽게도 이제 십삼 페이지 표 일 번 보시면 이천십오 년이 이제 박근혜 정부에서 부동산을 엄청 푸시해서 부동산이 조금 호황일 그 당시였는데, 그 당시만 해도 회사별로 이러한 악성 피에프들, 미착공 피에프들이 많게는 일 조씩 다들 보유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다행히 이제 그런 물량들을 많이 분양으로 밀어내면서 현재 기준으로는 이러한 악성 미착공 피에프들, 그러니까 우리 부채로 전이될 수 있는 수상한 이런 현장들이 뭐 사이트가 어딘지도 알 수 있게 됐고 금액도 천억 원대로 많이 내려왔습니다. 가장 많은 회사가 대형사 중에서는 대림산업으로 육천억 정도 가지고 있는데, 대림산업은 재무구조가 아주 우량한 회사다 보니까 이 육천억이 다 부채로 전이된다는 보수적인 가정을 하더라도 딱히 재무구조상 뭐 문제는 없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림 칠 번처럼 전체 프로젝트 파이낸싱의 잔액조차도 절대량이 많이 줄어드는, 네, 그래서 많이 줄었습니다.
아, 그러네요. 나 이게 엄청 늘었을 줄 알았는데.
많이 줄었고,
어, 나는 이게 왜 하도 아이비 아이비 해가지고 <laughs> 이게 많이 늘었을 어, 어.
네, 많이 줄었습니다. 피에프, 전체 피에프 많이 줄었고, 요새는 형태가 재건축 물량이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아마 전체 피에프가 좀 줄어든 것도 아마 있을 거고요.
아, 어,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많이 일단 이런 수상한 사이트들이 많이 줄었기 때문에 book value가 많이 좀 건전해졌다라는 거고, 어, 제가 좋아하는 부분은 그림 팔 번입니다. 사실 이것 때문에 제가 이제 그 부제로 현금을 쥐게 된 뭐 건설사 이야기 이렇게 쓴 것도 있는데요.
야.
건설이 대형사 합산 기준으로 지금 현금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역대급으로 많고요. 역사적으로 이렇게까지 건설사가 현금이 많았던 적이 없거든요.
누가 이런 얘기를 하길래 설마 했는데 데이터 보니까 진짜 엄청나네.
아주 현금을 많이 가지고 있죠. 근데 아마 다른 섹터는 현금이 많은 게 뭐 어떤 의미로 작용하는지 모르겠어요. 뭐 배당 재원이 된다, 뭐 여러 가지 해석을 하겠지만 건설 섹터가 현금 많다는 건 좀 다른 의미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건설은 선투입 비즈니스고 레버리지업이기 때문에 현금을 많이 쥐고 있다라는 거는 다른 의미로 얘기하면 앞으로 뭔가 새로운 사업을 함에 있어서 금융을 많이 낄 필요가 없다라는 뜻이 되고, 결국은 원가율의 개선까지 우리가 좀 도모할 수 있기 때문에 현금이 많다.
음,
요거는 어, 지금 주가 영 점 육 배에서는 밸류에이션 bottom을 좀 지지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된다라고 좀 저는 해석하고 있습니다.
어, 상당히 흥미롭지 않습니까?
네. 이게 그럼 현금이 뭐 대부분 대형 건설사 다 같이 많은 건가요? 아니면 다 어, 골고루요?
네, 다 같이 맞습니다. 이유는 이천십오 십육 년 박근혜 정부 때 부동산 많이 밀어낸 것들이 이제 아파트가 보통 공사하는데 이 년 정도 걸리죠.
예. 예. 음.
그래서 이제 이천십칠, 십팔을 지나면서 입주대금이 많이 들어와서 그거 덕분에 현금이 엄청 많아진.
음.
그리고 해외 문제 현장들도 이제 많이 소멸이 되면서 현금이
음.
음.
아주 많이 늘어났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요게 일단 밸류에이션 bottom을 지지하는 요소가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두 번째는 조금 회계적인 얘기고 재미없는 얘기긴 한데 그래도 <laughs> 짚고 넘어가야 될 얘기여서.
재밌어요. 아, 이게 이제 이런 거 해주니까 되게 좋은데, 왜냐면 이것도
<laughs>
저도 이거 예전에
되게 궁금한
네,
맞아요.
내용이었던 공사 미수금 이런 것들 항상 그 이게 어 문제가 되니까 얘기
네. 문제가 되죠.
저 이거 예전에 개인적으로 한번 공부를 해봤거든요.
좀 해줘요.
그때 GS건설 때문에
어.
아, 맞아.
하도 많이도 물어보셔가지고 저도 이제 상담하려고.
무슨 말, 아,
근데 이해는 했는데 또 지나보니까 까먹게 되더라고요.
내용이 좀,
그러니까 좀 약간 좀 복잡해가지고.
맞아. 나 이게 되게 중요한 이슈인데
네.
<laughs>
회계적인 거니까 한번 얘기 좀
예, 예.
네.
해주세요.
이게 사실 이천십칠 년부터 어, 회계적으로 이거를 무조건 대형사 공시를 해라라고 해서 그때부터 사실 보여준 숫자예요.
네.
그전에는 없었고요.
음,
엄밀히 얘기하면은 매출 채권화가 백 퍼센트 되지 않은 뭔가에 받을 돈, 미수금에 대해서 좀 더 명확하게 구분을 해라라고 지금 얘기를 한 거고요.
그치. 음.
그래서 이 미청구 공사와 공사 미수금 크게 두 개로 나뉘게 됩니다. 받지 못한 돈인데 성격이 좀 달라요.
단어만 들으면 꼭 못 받은 돈이가 띈 돈 같은 느낌이어서 이게 헷갈리는, <laughs> 이게 헷갈리는 거야.
약간 그런, 예.
근데 그건 아니잖아요, 이게.
모르죠. 근데 이제 사실은, 예, 이제 원래 미수금이라는 거는 못 받은 돈이니까 이제 뛸 수도 있는 느낌이 좀 나는 그런 용어잖아요.
모르지, 모르지만은, 그치. 음, 음,
그래서 용어부터 설명드리면 약간 의미는 다른데, 미청구 공사는 우리가 공사를 해서 발주처에 달라고 요청을 하지 못한 돈을 미청구 공사라고 표현을 하고요. 뭐 이유는 좀 다양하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표현을 하게 되고, 공사 미수금은 우리가 발주처한테 달라고 했는데 진짜로 발주처가 안 준 돈이라고 <laughs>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약간 의미는 좀 다른데 어쨌든 둘 다 정상적인 매출 채권이 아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이제 이를테면은 미청구 공사나 공사 미수금이 늘어나는 경우가 언제가 되냐면 정상적인 상황일 경우에도 늘어날 수 있습니다. 뭐 예를, 예를 들어 발주처랑 처음에 공사 계약 협의를 볼 때 어, 너네 이제 뭐 공사 진행에 따라서 우리가 대금을 주는 게 아니라 milestone 달성 방식, 예를 들면 뭐 삼십 퍼센트에 한 번 주고 육십 퍼센트에 한 번 주고 완성 때 한 번 준다. 이런 식으로 계약이 체결이 되어 있다면 우리가 공사를 해도 발주처한테 달라고 요청을 못하는 돈이 갭이 생기겠죠.
음,
그러한 것들이 미청구 공사로 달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사실 모든 미청구와 공사 미수금을 다 악성 무슨 리시버블이라고 보기는 조금 어렵다.
음.
근데 사실 투자자 입장에서는 모든 프로젝트의 히스토리를 다 모르잖아요. 이게 뭐 계약 구조가 뭐며 발주처가 왜 안 주는 히스토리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십오, 십오 페이지 제가 일, 이, 삼, 사, 오로 그냥 제 기준으로 screening을 한번 해보자라는 게 취지거든요.
음.
이를테면 모든 프로젝트 말고 전년 매출 대비 좀 사이즈가 큰 거 중에서 이 번 일단은 손상차손을 제외하고 순액 기준으로 봤을 때, 삼 번 이때까지 인식한 매출보다 이 못 받은 수상한 돈들이 십오 퍼센트 이상이거나, 사 번 전체 수주한 도급금액 대비해서 십 퍼센트 이상이거나 인 경우에 대해서 screening을 해보자라는 건데, 대신에 오 번 어, 공사 진행률이 극초반일 경우는 이게 좀 변동이 있다 보니까 진행 초기의 어떤 사이트는 좀 제외하고 보자.
음.
이런 기준으로 그냥 제가 screening을 해봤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이거 그냥
아, 이거 노가다 많이 뛰었겠다.
네, 뭐 근데 딱 정확한 건 아니어서 참고적으로 봐주시면 되는데요.
음, 음.
이 십육 페이지와 십칠 페이지를 아울러서 제가 이제 screening을 해놓은 건데, 사실 그 십육 페이지의 표 이 번을 보기에 앞서 십칠 페이지 표 삼 번 먼저 봐주시면 이게 이천십칠 년 일 큐 당시를 screening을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그래서 이때 screening된 프로젝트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사실 제가 screening한 기준이기 때문에 여기에 걸린 현장들이 다 문제다 이렇게 얘기할 순 없죠.
음.
근데 제가 십칠 년 걸 먼저 보여드린 이유는 실제 여기 screening된 프로젝트들 중에서 추가 원가 반영이 있었던 현장들이 아주 많기 때문입니다.
음.
이를테면은 대림산업의 이편한 세상 용인 한숲이라든지, 그다음에 사우디아라비아 마덴 암모니아라든지, 지에스건설의 경우는 뭐 세 번째 있는 라빅 투 뭐 그런 프로젝트들은 실제, 어, 공사가 끝나면서 손실 반영이 좀 있었던 프로젝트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 screening이 아주 의미가 없진 않다라는 걸 먼저 보여드리겠고요.
음.
그래서 십육 페이지로 돌아와서 표 이 번에 십구 년 일 분기 기준으로는 어떻냐라고 본 거죠. 근데 확실히, 어, 십칠 년보다는 전체적으로 많이 줄어들었어요.
표 삼을 먼저 보고 표 이를 보면 그냥 표 길이가 짧아졌네.
<laughs> 네, 표, 표 길이가 짧아졌죠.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그리고
맞네요. 예.
짧아졌고, 그거를 그림으로 표현한 게 그림 십 번인데 전체 금액 자체가 드라마틱하게 줄어든 종목도 있죠.
음.
삼성 엔지니어링
야, 삼성이 좋겠다 이거.
예.
엄청 많이 북이 개선이 됐고요.
이거 어.
대림이나 대우도 마찬가지인데 일단은 screening상 늘어났다고 하는 회사가 두 개가 있죠. 이제 지에스건설과 현대건설이 아주 소폭 지금 증가를 한 걸로 지금 screening은 되는데요.
예요.
이건 역시도 제가 한번 좀 찾아봤더니 개별 현장의 이슈인 것 같아요. 제가 표에다 색칠을 해놨는데 지에스건설의 알알더블유 현장은 거의 이제 준공이 임박한 상황이다 보니까 좀 튀는 것
음.
음.
같고, 현대건설의 우즈벡 지티엘 같은 경우는 이것도 역시나 현대건설이 확인을 한 바 뭐 기자재 설치 때문에 약간 미수금이 늘어난 뭔가 그런 상황이더라고요. 그래서 각자 특수한 상황 때문에 늘어난 거기 때문에 크게 우려할 부분은 좀 아니다. 그래서 이 수상한 현장들도 못 받은 돈들도 많이 줄어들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 엔지니어링 이게 다 관계사죠?
관계사도 있고요.
아니, 해외 플랜트 많이 했어.
음, 표, 네, 네. 표 이 번에 있는 거 이제 관계사들이 전부 다고,
예.
음.
음, 표 삼에는 옛날에 해외 현장들도 많았죠. 근데 이제 그런
해외 현장들 때문에
음, 예.
것들이
삼바가, 아, 삼사랜다. 엔지니어링 옛날엔 정말 지금의
삼엔
예.
어떤 그 건설 사업체 랠리 있을 때 핵심이었지. value도 비싸고. 근데 대장주였지.
대장주였죠.
예.
삼성엔지니어링 수주 많이 했으니까. 그래서 뭐 십팔 번의 그림 십이 같은 경우는, 아, 십팔 페이지 그림 십이 같은 경우는, 어, 전체 계약 잔고, 수주 잔고 중에서 저마진 프로젝트가 거의 많이 없어졌다. 이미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도 사라지고 있다. 그리고 해외 부문 매출 총이익률도 정상 수준으로 개선이 됐다라는 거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그냥 보면 전반적인 미수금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들이 현금이라든지 건설사의 이 영 점 육 배 밸류에이션의 bottom을 지지하는 그런 요소가 된다. 많이 건전성이 제고가 됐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반면에 이제 십구 페이지 최근 주가는 어떻냐면 그림 십사 번 보시는 것처럼, 어, 이게 이제 영업가치 대비해서 시총 할인율이 얼마냐라는 걸 보여드리는 건데 이게, 어, 위로 갈수록 디스카운트가 많아지는 거고 아래는 프리미엄으로 보시면 되고요.
음. 그렇겠죠. 음.
일단 지금 기준으로 보면은 리먼 때보다는 할인율은 이미 뚫은 지 좀 오래됐고, 어, 가장 할인이 높았을 때가 언제냐면 이천십칠 년에 파리 부동산 대책 처음 나왔을 때, 요게 이제 뭐 투기과열지구 요런 거 설정한 그때잖아요.
음. 음.
그때 외국인들이 건설을 다 던지면서 할인율이 오십오 퍼센트까지 올랐었는데 최근 주가가 거의 지금 거기랑 맞먹은 상황입니다.
과거에 비해서 최소한 현금이 많은 거 보면 북 자체가 굉장히 건전화되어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상황이네.
네. 그래서 좀 이제 섹터 담당자 입장에서는 모멘텀이 높지 않으니까 이 주 전에 자료 썼으면 아, 뭐 그냥 뉴-, 뉴트럴입니다 할 텐데 너무 많이 주가가 밀려서 아, 이건 좀 과하지 않나라는 생각이고요.
예. 음.
그래서 앞에 여러 근거들을 통해서, 어, 일단은 좀 bottom은 좀 잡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걸 이런 거 들어보니까, 그러니까 건설도 이게 제가 오늘 들어보니까 되게 좋아지는 건 맞는 것 같은데 예전보다 막 우려했던 것도 없어지고 네. 돈도 잘 벌고 리스크도 줄고. 근데 사실 은행주도 돈도 잘 벌고 그러잖아요. 근데 주가를 보면은 이것도 그렇고 은행도 그렇고 되게 안 가는 게 이게 그러니까 투자자들이 봤을 때는 돈을 잘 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뭔가 성장이 안 나와서 그런 건가요?
네. 맞는 말씀이시고요. 이십 페이지 그래서 보시면은 그림 십오 번이 건설 포워드 피비알 추이고요.
음,
오른쪽 십육 번이 매출액과 영업이익 성장률입니다. 그러니까 드리고 싶은 말씀은 건설사는 특히 이제 cyclical은 이익의 성장보다는
음, 음,
매출성.
볼륨의 성장, 예, 매출의 성장이 주가 상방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인데 공교롭게도 이천십구 년은 주택 매출이 꺾이거든요.
음, 음,
근데 이거를 해외에서 아직 다 방어를 못하기 때문에 매출은 빠지고 이익은 조금 좋아지는 좀 그런 애매한 구간에 있더라. 그래서 냉정하게 하방이 닫혀 있다라고 쭉 말씀드렸지만 좀 상방도 좀 재미없는 그런 구간이 올해가 아닐까라고 저는
음,
근데 그림 십육을 보면 결국 이 매출액 성장이 좀 돌아서야 된다는 얘기 같고, 그거는 이제 우리 지금부터 얘기를 하는데 수주 잔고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좀 약간 살아나는 건가요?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아래 그림 보면.
수주잔고는 이제 국내가 빠진 걸 해외가 좀 받으면서 잔고는 살아났는데 매출화되기까지 또 좀 시간이 걸리니까 그거 때문에.
음, 음, 오케이. 그럼 잠깐 쉬었다가 우리 그 다음에 이제 모멘텀을 좀 찾아보도록 합시다. 예, 잠깐 쉬었다가 가겠습니다.